안녕하십니까. 88 북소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말, 초역 명상록이라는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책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라는 로마의 황제가 전쟁터에서 거의 10년 동안 지나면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짧게 짧게 메모 형식으로 기록해 놓았던 그런 일기 비슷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너무 좋아서 후대 사람들이 이렇게 명상록이라는 제목을 붙이고 책을 출판했던 것입니다. 이 책은 사토 케니치가 엮고 도서출판 더북에서 발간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 가운데 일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일처럼 임하라. 언제나 지금 눈앞에 있는 일에 정확하고 진실된 태도로 임하라. 친절하고 자발적으로 정의롭고 성실하게 행동하라. 다른 것에 주의를 빼앗기지 말고 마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인 것처럼 최선을 다하라. 무의미한 행동이나 감정적 반응, 위선적 태도, 이기적인 욕심, 화를 내며 대응하는 행동은 삼가라. 충실하고 겸손한 삶을 사는 데 필요한 것은 사실 아주 적다. 신들도 이 이상을 요구하지 않는다. 인간의 일생은 그저 한순간이다. 너는 너의 마음을 괴롭히는 수많은 불필요한 생각들을 제거할 수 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들은 모두 너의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 자신을 위해 넓고 광대한 내면의 공간을 확보하려면 이렇게 해보라. 먼저 생각으로 온 우주를 품고 영원의 시간을 숙고하라. 모든 변화가 얼마나 빠르게 일어나는지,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시간이 얼마나 짧은지, 그리고 태어나기 전과 죽은 후의 무한한 시간과 공간이 동일하다는 사실을 관찰하라.
현재 존재하는 것이 미래의 씨앗이 된다. 모든 것은 변화에 의해 생겨난다는 점을 끊임없이 관찰하라. 자연이 가장 사랑하는 것은 현재 존재하는 것을 변화시켜 그것과 유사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현재 존재하는 모든 것은 앞으로 생겨날 것의 씨앗이다. 그러나 너는 단지 땅에 심거나 모태에 뿌려지는 것들만을 씨앗으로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는 정말로 얕은 생각이 아니겠는가? 더 깊이 생각하여 변화의 본질을 통찰해야 한다. 우주에서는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깊이 관련되어 있다. 이 점에 대해 자주 생각해 보라. 어떤 의미에서는 모든 존재가 서로 얽혀 있으며 본질적으로 우호적인 관계를 이루고 있기 때문이다. 우주에는 팽창과 수축이라는 상반된 운동 사이에서 긴장 관계가 존재한다. 또한 다양한 공명 현상이 나타나며 모든 실재는 하나로 통합되어 있다. 이러한 통합 속에서 순차적으로 사건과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산 정상에 홀로 있는 것처럼 살아라. 너의 남은 인생은 짧다. 남은 시간을 산 정상에 홀로 서 있는 것처럼 살아라. 여기서 살든 저 너머의 산 정상에서 살든 아주 전체를 너의 삶의 터전으로 생각한다면 어디에서 살아가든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을 것이다. 자연에 따라 살아가는 진정한 인간이란 어떤 모습인지 너의 삶을 통해 보여주어라. 그리고 그 모습을 다른 이들이 이해하지 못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들에게 너를 비난하게 하거나 심지어 너의 삶을 끝내게 하라. 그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억지로 살아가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본성에 따라 살아가다 죽는 것이 훨씬 가치 있는 삶이기 때문이다. 본질을 가감없이 직시하라. 식탁에 고기 요리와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고 이것은 생선의 사체이고 저것은 닭이나 돼지의 사체라고 받아들여라. 고급 와인은 그저 포도즙에 지나지 않는다. 고위 관리가 입는 자주색 망토는 소라 껍질의 분비액으로 염색한 양모에 불과하다. 성행위란 단순히 생물학적 마찰과 쾌감을 동반한 생리적 과정으로 결과적으로 생식세포를 방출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보면 사물의 핵심에 도달하여 본질을 꿰뚫을 수 있다. 우리는 인생 전체를 통해 그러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 사물이 진지한 인상을 주며 나타날 때 그것을 벌거벗겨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 잘 관찰하고 모든 치장과 찬사의 말을 벗겨내야 한다. 왜냐하면 자만심만큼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것은 없으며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고 확신할 때 오히려 의미 없는 일에 몰두하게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내면의 정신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 만약 인생의 어느 한 순간에서 정의, 정직, 자기통제, 용기보다 더 뛰어난 가치를 발견한다면 그것이 정말로 특별한 것임을 인정하고 망설이지 말고 받아들이라. 그리고 그것은 온전히 즐기며 삶에 더하라. 그러나 그러한 가치를 찾지 못한다면 자신 안에 있는 내면의 정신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받아들여야 한다. 다른 무엇보다 내면의 정신을 우선시해야 하며 그것 외에 다른 것에 자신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내면의 정신은 너의 개인적 욕망을 초월하고 다양한 생각을 분별할 수 있는 힘이다. 또한 소크라테스가 말했듯이 감각적 유혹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며 신의 질서와 인간의 행복을 조화롭게 추구하도록 이끄는 것이다. 자신의 내면의 샘을 마르게 해서는 안 된다. 맑고 깨끗하며 달콤한 물이 솟아나는 샘이 있다고 상상해보라. 그 옆에서 누군가 샘을 저주한다고 해도 샘은 멈추지 않고 물을 계속 솟아낸다. 설령 누군가 샘에 진흙이나 오물을 던진다 해도 물은 금세 그것을 씻어내고 다시 맑고 깨끗한 상태로 돌아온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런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을 내면에 가질 수 있을까? 이를 위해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유로운 마음을 유지해야 한다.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정직하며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아야 한다. 건강한 정신은 어떤 것도 받아들일 수 있다. 건강한 눈은 세상에 보이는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하며 나는 초록색만 보고 싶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 그런 바람은 시각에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서나 나올 법한 말이다. 마찬가지로 건강한 귀는 들리는 모든 소리를, 건강한 코는 맡을 수 있는 모든 냄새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건강한 소화기관 또한 다양한 음식을 소화하며 마치 맷돌이 어떤 재료든 갈아내는 것처럼 작동해야 한다. 이처럼 건강한 정신도 마주하는 모든 상황에 적절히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내가 사랑하는 아이들만 무사하기를 혹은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칭송받기만을 바란다고 말하는 사람은 초록색만 보고 싶어하는 눈이나 부드러운 음식만 먹고 싶어하는 치아와 다를 바 없다. 그런 정신은 세상의 다양한 경험과 도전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한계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한계를 넘어서까지 휴식할 필요는 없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어렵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라. 나는 오늘도 내 역할을 다하기 위해 태어났다. 내가 해야 할 일에서 눈을 돌리고 불평만 한다면 그것이 과연 옳은 선택일까? 아니면 단지 이불 속의 따뜻함이 좋다는 이유로 하루를 미루어야 하는가? 하지만 지금 이대로가 더 편안하잖아. 그렇다면 너는 단지 편안함을 위해서 태어난 것인가? 아무런 도전도 성취도 없이 단순히 쉬기만 하기 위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인가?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을 왜 외면하려 하는가? 왜 자연이 부여한 임무를 거부하려 하는가? 하지만 휴식도 필요한 거 아니야? 물론 그렇다. 휴식은 분명 중요하다. 그러나 모든 것에는 적절한 한계가 있다. 그 한계를 넘어 계속 쉬고만 싶다면 그것은 게으름일 뿐이다. 게다가 아주 충분히 일하지도 않았는데 무엇을 위해 그렇게 많이 쉬어야 한단 말인가? 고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통이 된다. 고통이든 어떤 시련이든 외부에서 다가오는 일은 그대로 받아들여라. 육체는 그것을 느끼고 불편해할 수 있고 만약 육체가 말을 할 수 있다면 불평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나쁜 일이라고 스스로 판단하지 않는다면 마음은 상처받지 않는다. 모든 것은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있다. 그리고 그 상황을 넘길 힘은 이미 내 안에 존재한다. 고통에 머물지 말고 행동하라. 외부에서 일어난 일로 고통을 느끼는 것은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네가 그것을 고통이라 여기는 생각 때문일 뿐이다. 그런데 이 생각은 네 힘으로 지금 당장 지울 수 있다.
만약 고통이 네 내부, 즉 네 성격이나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누가 대신 그 생각을 바로잡아 줄 수 있겠는가? 이는 오직 너 자신만이 해결할 수 있다. 혹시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통을 느낀다면 그 고통 속에 머무르지 말고 지금 당장 행동하라. 하지만 더 큰 힘이 나를 방해하고 있어. 그렇다면 고통받을 필요는 없다. 네 잘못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일을 하지 못하고 사는 것이 의미가 있을까? 그렇다면 모든 것을 수용하며 이 세상을 떠나라. 해야 할 일을 다 하고 방해하는 것들조차 평온하게 받아들이며 세상을 떠나는 사람처럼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라고 자문하라. 데모크리토스는 마음의 평안을 원한다면 많은 일에 관여하지 말라고 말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진정으로 중요한 일만 하라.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서 이성에 따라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일을 올바른 방식으로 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행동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적게 행동하면서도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 대부분은 사실 불필요한 것들이다. 쓸데없는 일을 멈추면 시간적 여유가 생기고 불필요한 걱정도 사라질 것이다. 따라서 항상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라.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불필요한 행동뿐 아니라 쓸데없는 생각도 버려라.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쓸데없는 행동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라. 주어진 환경에 자연스럽게 제 자신을 적응시키고 너와 인연으로 엮여 운명을 함께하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라. 단지 형식적인 태도나 겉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진정성을 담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자신에게도 이익이 된다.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거부하는 사람은 없다. 이는 자연스러운 본성이다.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을 돕는 것도 자연스럽다. 그렇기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결국 자신에게도 이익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이런 행위를 통해서 얻어지는 만족에 결코 실정을 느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서로 돕고 협력하는 것이야말로 인간 본성에 부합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자신의 마음속 움직임에 주의를 기울여라. 다른 사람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에 무관심하다고 해서 슬퍼하는 사람은 없다. 그러나 자기 자신의 내면, 즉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은 결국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 자신의 내면을 이해하고 돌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평온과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본래의 리듬을 되찾아라. 주변 환경이 혼란스러워 마음이 흔들릴 때 모든 것을 자신에게로 집중하여 내면의 평온을 되찾아라. 본래의 리듬을 유지하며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찾도록 힘써라. 내면의 조화를 반복해서 되새기면 점점 더 안정적이고 강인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신념을 되살려라. 내가 가겠다고 결심한 길이 흔들리고 의지가 약해지는 이유는 그 신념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내용이 사라지고 추상적인 개념만 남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스스로 노력하면 그 생각을 끊임없이 되새기고 신념의 불씨를 다시 타오르게 할 수 있다. 나는 어떤 일에 대해서도 나만의 생각과 의견을 가질 수 있다. 만약 그게 가능하다면 무엇이 나를 괴롭히겠는가? 타인의 생각은 나와 전혀 무관하다. 이것을 깨달으면 너는 다시금 자신의 신념 위에 당당히 설 수 있다. 스스로의 힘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이다. 이전과 같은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회복이다. 누가 뭐라고 하든 나는 나다. 누군가가 무엇을 하든 무엇을 말하든 상관없이 나는 네 본성대로 선하게 살아야 된다. 마치 금이나 에메랄드 혹은 자주빛 조개껍데기가 누가 무엇을 하든 무엇을 말하든 나는 여전히 에메랄드로서 빛날 것이다 라고 말하듯이 나도 본연의 가치를 잃지 않아야 한다. 다른 사람의 비난을 신경 쓰지 마라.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라. 내가 지금까지 해온 올바른 일과 선한 일이 누군가로부터 비난받는다고 해서 그 비난이 나에게 정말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가? 사실 비난받든 칭송받든 그것은 본질적으로 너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칭송하는 오만한 사람들은 침대에서도 식탁에서도 심지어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같은 태도를 보인다. 그들이 무엇을 하고 무엇을 피하며 무엇을 추구하는지, 심지어 무엇을 빼앗고 훔치고 있는지 떠올려 보아라. 더욱이 그들이 그러한 행동을 단순한 신체의 움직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정신을 사용하여 신의, 겸손, 진실, 법, 그리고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남용하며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하라. 따라서 그런 이들이 비난이나 칭송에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없다. 그들의 판단이 너의 삶을 좌우하지 않음을 항상 명심하라. 비슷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분노도 가라앉는다. 누군가가 너에게 잘못을 저질렀다면 그 사람이 어떤 기준과 판단에 따라 행동했는지 먼저 생각해 보아라. 그 이유를 이해한다면 그를 동정하거나 안타까워할 수는 있어도 놀라거나 화를 내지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선에 관한 너 자신도 그와 비슷한 관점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그렇다면 그를 용서하는 것이 너의 도리일 것이다. 만약 그 잘못이 더 이상 선도 악도 아니라는 결론에 이른다면 그 사람에게 호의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너의 선택이며 그것은 지금 당장이라도 가능하다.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이 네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라면 당연히 해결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 그러나 그것이 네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라면 누구를 탓하겠는가? 물질의 근원인 원자를 탓할 것인가? 아니면 신들을 탓할 것인가? 그것은 모두 무의미한 일이다. 아무도 탓하지 말라. 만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행동하라. 문제의 원인을 바로잡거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라. 하지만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불평하거나 누군가를 비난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모든 행동에는 목적이 있어야 한다. 의미 없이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 화를 내는 것은 약함의 표시다. 올바른 이성에 따라 행동하려는 너의 앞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이 네가 가야 할 길을 벗어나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동시에 너 또한 그들에게 적대적이거나 자신을 몰아세우지 않도록 해야 한다. 더 나아가 다음 두 가지를 항상 유념하라. 첫째, 네가 내린 판단과 행동이 흔들리지 않는지 점검하라.
둘째, 너를 방해하거나 귀찮게 하는 사람들에게 온화한 태도를 유지하라. 그들에게 화를 내는 것은 너의 약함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는 네가 원래 하려던 행동을 포기하거나 두려움에 굴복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특히 두려움에 빠져 주변 동료나 친구들로부터 스스로 소외되는 것은 스스로 자기 자리를 버린 탈주자와 다를 바 없는 행위임을 명심하라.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신들에게 기도하라. 신들에게 힘이 없다는 것인가? 아니면 힘이 있다는 것인가? 선택지는 둘 중 하나일 것이다. 만약 신들에게 힘이 없다면 왜 신들에게 기도하는가? 만약 힘이 있다면 다음과 같이 기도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세요. 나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기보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원했던 것을 더 이상 원하지 않게 해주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슬퍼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더 현명하지 않은가? 만약 신들이 인간을 도울 수 있다면 이런 소망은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나 누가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신들이 도와주지 않는다고 말했는가? 그러나 한번 기도해보라. 그러면 그 기도의 결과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될 것이다. 자신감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임하라. 삶에는 유희, 갈등, 두려움, 무기력, 속박과 같은 다양한 번거로움이 끊임없이 찾아와 네가 지금까지 쌓아온 소중한 신념을 조금씩 흔들고 사라지게 만들려 할 것이다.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하든 다음의 원칙을 따라야 한다. 해야 할 일은 실용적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되 동시에 사고력을 발휘하며 깊이 있는 판단을 내려야 한다. 그리고 지식에서 비롯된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하라. 단 그 자신감을 과시하거나 억지로 숨기지 말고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 인생의 목적을 명확히 하라. 삶에 명확한 목적이 없다면 일관된 삶을 살 수 없다. 하지만 단순히 목적을 가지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 목적이 어떤 방향으로 설정되어야 하는지 분명히 해야 한다. 세상의 모든 일이 무엇이 선한지에 대해 보편적인 합의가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공통된 이해관계, 특히 공동체와 사회의 이익을 위한 목적에 대해서는 예외이다. 따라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적은 개인적 이익을 넘어 사회적이고 공통된 목표여야 한다. 모든 의지와 행동을 이러한 목적에 맞춘다면 그 사람의 삶은 일관성을 유지하며 진정한 의미에서 조화로운 삶이 될 것이다. 생명이 있는 자는 결국 죽는다. 다음과 같은 사실을 항상 기억하라. 얼마나 많은 의사들이 환자에게 죽음이 다가왔음을 알리고는 자신도 결국 죽음을 맞이했는가? 얼마나 많은 점성술사들이 다른 사람의 죽음을 과장되게 예언했지만 자신도 죽음을 피하지 못했는가? 얼마나 많은 철학자들이 죽음과 영원한 삶에 대해 길게 논의했으나 결국 자신도 죽었는가? 얼마나 많은 영웅들이 전쟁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해한 뒤 자신도 죽음을 맞이했는가? 그리고 얼마나 많은 폭군들이 마치 죽음을 초월한 듯 행동하며 다른 이들의 생명을 좌지우지하고 권력을 휘두른 뒤 결국 자신도 죽음을 피하지 못했는가? 이뿐 아니라 폼페이처럼 화산 폭발로 완전히 소멸된 도시들을 생각해 보라. 역사를 돌아보면 이와 같은 일들은 셀 수 없을 만큼 많다. 죽음도 인생의 하나의 행위이다. 네가 맡은 의무를 다하고 있다면 춥거나 덥거나 피곤하거나 충분히 쉬었거나 나쁘게 평가받거나 칭송받는 상황에서도 심지어 죽음을 앞두고 있더라도 그 외의 다른 조건은 중요하지 않다. 죽음 역시 인생에서 수행해야 할 하나의 행동이다. 격언에서 말하듯 죽음 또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 마무리하는 것으로 충분하다.